예, 안녕하십니까. 알고파 TV의 김성규입니다. 예, 오늘은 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부스의 항해를 가능하게 했던 여러가지 요인들과 그 다음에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1400년대 초부터 포르투갈은 주앙 1세와 엔리케 왕자의 격려에 의해서 많은 탐험가들이 서부 아프리카 항로를 개척을 하면서 인도양으로 가는 항로를 찾기 위해서 많은 고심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그렇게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1488년에 바르톨로메 디아즈가 희망봉을 발견하고 그것이 아프리카의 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포르투갈의 탐험대는 인도양을 갈 수 있는 루트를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쯤 이태리 제노바 사람 콜럼부스도 자기가 젊었을 때부터 항해를 하고 해도를 연구하고 여러 가지 여행기를 검토한 결과를 가지고 차근차근 신대륙 발견에 기회를 얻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합니다. 당시에 포르투갈의 서아프리카 탐험과 콜럼부스의 신대륙 항해가 가능케 했던 몇 가지 요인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시에 항해술이 많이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즉 중국에서 많이 쓰이던 나침반이 이슬람을 통해서 서양 사회에도 전파가 되었고, 이슬람 사람들이 쓰던 경위도 측정을 위한 아스트롤라베라든지 이러한 항해 기구들이 발견이 되면서 선박의 위치 추정이 가능한 항해 도구들이 많이 활용되기 시작하였습니다. 때마침 대양을 항해할 수 있는 그러한 선박들의 발전이 있었습니다. 기존의 지중해에서 쓰던 그런 노선에서 바람을 받아서 바람의 순풍과 역풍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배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지중해에서는 노선과 더불어서 사각돛을 한 그러한 선박들이 많이 활용되었지만은 대항해 시대 직전에 지중해에서 쓰던 사각돛과 북해 쪽에서 쓰던 삼각돛을 동시에 장착한 캐러벨선과 캐럭선들이 개발이 되어서 바람이 센 대양 지역에서 순풍과 역풍을 받으면서 대양 항해가 쉽게 이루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지중해 쪽에서는 콜럼버스가 대발견 항해를 하기 40년 전에 오스만터키가 비잔티움, 동로마 제국의 수도를 점령함으로써 마침내 동로마 제국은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고 오스만터키가 그 자리를 차지해서 동부 지중해 지역을 거의 장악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 남부에는 제네바가 차지하고 있던 미케네 섬이라든지 이런 지역에서 많은 제네바 상인들과 항해자들이 쫓겨나게 됩니다. 이러한 제네바 항해자들이 동부 지중해에서 쫓겨나면서 서부 지중해와 포르투갈, 스페인 쪽으로 많이 몰려오게 되었고 그 중에 한 사람이 콜럼버스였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1450년경에 구텐베르그가 금속 인쇄술을 발명하면서 13세기에 쓰여졌던 마르코폴로의 동방견문록이 널리 인쇄되어 보급되었습니다. 그래서 콜럼버스도 이러한 마르코폴로의 동방견문록을 사서 읽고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동방견문록에 나온 인도와 황금의 나라 지팡구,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재팬, 즉 일본을 말하는 것이겠죠. 당시에 일본은 세계 은 생산의 3분의 1 정도 차지할 정도로 은과 금의 생산에 있어서 유명했기 때문에 그것이 동방견문록에도 그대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아울러 콜럼버스는 당시의 천문학자 토스카넬리가 지구는 구형이다 하는 주장을 믿고 유럽에서 서쪽으로 대서양을 건너서 항해하면은 인도를 갈 수 있다 하는 신념을 갖게 되었습니다. 천문학과 과학의 발달로 콜럼버스는 이러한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콜럼버스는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1485년에 포르투갈의 주앙 2세를 찾아가서 지원만 해주면은 인도를 발견할 수 있는 항로를 개척하겠다고 요청을 했습니다마는 포르투갈은 이미 서아프리카 항로를 개척하고 있었기 때문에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콜럼버스는 당시에 스페인 공동왕이었던 이사벨라 여왕에게 인도양 개척의 건을 말하게 됩니다. 당시 스페인은 남쪽에 이슬람 세력이 있었기 때문에 1492년 1월까지 이 이슬람 세력과 전쟁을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스페인의 카스티야와 아라곤을 공동 통치하고 있었던 이사벨라 1세 여왕과 페르디난도 2세 국왕이 스페인을 공동 통치하고 있었는데, 마침 1492년 1월 달에 이슬람 세력 그라나다를 점령하고 800년간 지배했던 이슬람 세력 무하마드 11세가 그라나다 포기 선언을 하고 서아프리카로 철수하기로 함에 따라서 카톨릭 스페인의 이슬람 정복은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역사적으로 우리는 리콘퀘스타라고 하죠. 1492년 초에 리콘퀘스타가 끝나고 스페인은 드디어 통일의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그래서 콜럼버스는 다른 나라에도 요청을 했습니다마는 당시에 스페인 공동 왕이었던 이사벨라 여왕에게 인도양 개척의 건을 말하게 됩니다. 드디어 통일된 스페인은 콜럼버스의 제안에 따라서 1492년 8월 3일 산타 마리아 등 세 척의 배를 동원해서 인도양 항해 탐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때 콜럼버스가 내건 조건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콜럼버스가 새로이 발견하는 땅에서 물론 국가는 스페인의 땅이고 자신을 거기에 총독, 즉 부왕으로 임명하고 자손들이 이것을 상속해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 그곳에서 얻는 부의 10분의 1은 콜럼부스 일가에게 주어지는 것으로 그렇게 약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건을 승낙받고 항해에 돛을 올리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콜럼버스가 잘 아는 대서양의 해류를 따라서 1차 항해에 산타마리아호 등 세 척이 동원되게 됩니다. 마침내 지금의 서인도 제도에서 산살바도르 섬을 발견하고 이듬해 1493년 3월에 팔로스 항에 다시 귀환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인도 제도의 탐험 소식을 듣고서 2차에는 더욱더 많은 17척의 배와 5,000명의 인원이 동원되게 됩니다. 1493년 9월 달부터 시작해서 1496년 3월까지 탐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2차 항해에는 1차보다 좀 남하해서 항해를 했고 지금의 도미니카 공화국 지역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금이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했던 지역에서 금은 별로 없고 노예를 많이 잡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사벨라 여왕의 질책을 많이 받게 됩니다. 3차 항해는 1498년에서 1500년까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항해에서는 트리니다드하고 오리노콩 강까지, 즉 남미의 북쪽 끝 지역을 탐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선원들의 시기와 반발과 질투심이 작용해 가지고 콜럼버스는 감금이 되고 그 상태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드디어 4차 항해는 1502년 2월부터 1504년 11월까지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척의 배가 출항해서 온두라스 지역을 항해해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후에 1404년 네 번째 항해가 이루어지고 돌아온 그때에 스페인의 이사벨라 1세 여왕이 죽게 됩니다. 결국 콜럼버스는 후원자까지 잃게 되고 결국 콜럼버스도 1506년 우울감 속에 이러한 대탐험에 의미가 퇴색되면서 죽게 됩니다. 당시 콜럼버스는 1차 항해 이후에 사람들이 그 정도의 항해 정도는 누구나도 할 수 있다 라는 조롱을 듣자 사람들 앞에 내기를 겁니다. 그 내기의 내용은 누가 계란을 똑바로 세울 수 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시도를 했지만은 다 실패합니다. 아시다시피 콜럼버스가 계란을 깨뜨려서 결국 계란을 똑바로 세우게 되죠. 그래서 발상의 전환, 생각의 전환, 이런 것이 새로운 계기가 돼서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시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콜럼버스가 1차 탐사를 마치고 돌아온 다음에 1494년에 포르투갈과 스페인은 교황의 조정하에 토르데시야스 조약을 맺어서 서경 47도 인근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은 포르투갈이 차지하고 서쪽은 스페인이 차지하게 됩니다. 즉 콜럼부스 덕분에 스페인은 세계를 양분하는 그러한 협정을 맺어서 강대국 반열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시 중세 이후에 새로운 세계 질서를 개편하는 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국이었던 포르투갈과 통일된 스페인은 일약 세계를 지배하는 G1, G2 국가로서 세계에 우뚝 서게 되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대항해를 기점으로 해서 서양 역사가 과거의 지중해 중심의 역사에서 이제는 대서양과 그리고 포르투갈이 탐험한 인도양 지역을 중심으로 하는 대양시대가 열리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러한 대양시대에 맞는 국가체계나 군체계, 특히 해군력을 양성하는 국가가 세계의 최강 국가가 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놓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아울러서 서로마 제국이 멸망한 AD 470년 이후에 지속되었던 중세 시대도 끝나고 따라서 교황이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던 그런 시대도 끝나게 되었습니다. 즉 이제는 교황 체제에서 벗어나서 근대 국가, 군권과 해양력을 갖춘 그런 국가들이 각축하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게 되었고, 특별히 항해술과 과학기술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국가체계를 경영하고 각축하는 과학 시스템에 근거한 근대 국가경영 시스템이 확립되게 되었습니다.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해야 강대국이 될 수 있는 이성과 과학 중심의 군대 국가 체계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아메리고 베스푸치가 남미 대륙 등을 항해하고 난 다음에 새로이 발견된 제국은 인도가 아니고 신대륙이라는 것을 콜럼부스 항해 이후 10여 년이 지난 다음에 밝히게 됩니다. 그래서 유럽의 각국들은 본격적으로 이 신대륙을 탐험하고 깃발을 꽂는 그러한 작업들에 동참하고 그래서 새로운 근대 질서와 새로운 근대 경제 질서가 탄생하는 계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미국과 중남미 국가에서는 콜럼부스가 산살바도르에 도착한 10월 12일을 콜럼부스 데이라고 해서 기념을 해왔고, 미국은 1971년부터 10월의 둘째 화요일을 콜럼부스 데이로 이렇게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태리의 미천한 작은 항해가 출신이었던 콜럼부스는 이와 같이 다른 사람들이 꿈꾸지 못했던 일들을 수십 년에 걸쳐서 기획하고 이를 실행함으로써 결국 세계사의 획을 긋는 신대륙 발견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에서 기다리고 준비하는 자가 새로운 역사를 쓰고 성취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콜럼부스의 탐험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야기를 잘 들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고파 TV의 김성기입니다. 감사합니다.